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유튜브를 보고 시작해서 오 년 만에 애드센스로 순수익 이십억 이상을 달성하고 지금 사업화를 하고 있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키워드나 돈 되는 글을 어떤 걸 쓰면 좋을지에 대해서 영상을 몇 번 올려드렸는데도 아직도 어떤 글을 써야 하는지 좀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정말로 왕초보자들이 어떻게 좀 키워드를 선택하고 어떻게 글을 쓰면 되는지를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이것까지 이야기해 드리면은 사실 글을 어떤 거 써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끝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고 이런 식으로 글을 쓰면 돈이 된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선은 제가 이제 과거부터 말씀드렸듯이 제가 마-, 일단 복습을 해보자면은 어, 이런 돈이 되는 고단가 행동의지가 있는 고단가 키워드가 돈이 된다고 했죠. 이거 제가 실제로 상생지원금, 상생소비지원금이라는 거를 어, 메인 키워드도 아니고 제가 세부 키워드, 무슨 신청 방법, 뭐 잔액 조회 뭐 이런 거였어요. 근데 그 키워드가 신청 당일 올라가자 하루 만에 천만 원까지 벌었던 키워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가 돈이 되는데, 어, 그렇다고 이제 여러분들이 쓰면은 이게 노출이 처음엔 안 되고 이게 이 고수들, 고인물들이 이런 키워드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글로를 쓴다 해도 뭐 아무리 정부 지원금 막 이런 것들을 막 백 개, 이백 개 써도 돈이 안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 시절에는, 어, 사람들이 조금 안 쓰지만 많이 검색하는 그런 걸 이제 또 금광 키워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다운로드, 예매, 신청 이런 게 정말 돈이 돼요. 뭐 피망 맞고 다운로드, 신청 이런 거를 다음이나 뭐 네이버 상단에만 꽂아놔도 어, 백 달러, 이백 달러는 벌리는 키워드들이거든요. 제가 안 해보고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다 해보고 하는 키워드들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경쟁이 너무 치열하니까 좀 경쟁이 없고 좀 이제 매일매일 어떤 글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가 사십 대, 육십 대 여성들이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노리는 게 좋은데요. 다음만 하더라도 <clears throat> 다음은 애초에 이십, 삼십 대는 거의 다 안 씁니다. 사십 대 이상 분들이 다음을 포털을 이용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걸 쓰면 될까 이런 고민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면은 이제 가장 조금 초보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게 일단 네이버에 시청률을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방송 프로그램들이 나오잖아요. 뭐 이게, 어, 주간으로 봐셔도 되고 일간으로 보셔도 되는데, 어, 여기에 뭐 종합 편성을 보셔도 되고요. 미스 쓰리랑 뭐 케이블, 어, 주간으로 보면서 서진이네 투, 뭐 졸업, 이거 저 다 모르는 것들이거든요. 이것도 시청률 볼게요. 미녀와 순정남, 수지 맞은 우리 이런 걸 다 몰라요 저도. 근데, 어, 그러면은 이 시청률 높은 것들 위주, 처음에는 낮은 것들만 써도 오 퍼센트만 돼도 굉장한 시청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을 부모님이 실제로 보고 여기에 나오는 것들을 많이 검색을 하십니다. 어, 그래서 생생정보통 이런 가게 위치, 만약에 제가 생생정보, 어머니가 생생정보통을 보고 계세요. 그러면은 막 거기서 맛있는 음식집이 나와요. 그러면은 막 제가 썼을 때 하루 만에 이백만 원 번 키워드가 뭐였냐면요, 생생정보통 깻잎김치 이거였어요.
어, 이거를 어디서 사는지 어디서 사는지 궁금해가지고 이거 구매하는 방법 이런 걸 제가 알려드렸었거든요. 네, 그때 메인 키워드가 이런 거였어요. 생생정보통 깻잎김치 주문. 근데 이걸로 하루에 이거 방송한 날 어, 이천 달러 정도 벌었습니다. 제가 이런 이런 티스토리였어요. 저도 이런 거였는데 그렇게 벌게 됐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티비를 보고 사람들이 검색할 만한 걸 찾아주면 돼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볼게요. 수지 맞은 우리. 그럼 사람들 이게 내가 수지 맞은 우리라는 프로그램을 안 보잖아요. 그러면은 뭐를 사람들이 검색할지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인물 관계조, 관계도, 등장인물, 후속, 뭐 재방송 보는 방법 이런 거 굉장히 좋은 키워드예요. 이걸 네이버에도 쳐보시고 구글에도 쳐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연관 검색어를 일단 잡아서 인물 관계도, 다시 보기 방법 이런 걸 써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시 보기는 이런 케이비에스 이런 메인이 나오죠. 그러면은 제가 이거 대충 보니까 뭐 지금 칠십삼 화까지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은근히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검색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물론 이제 구글 역시 구글이기 때문에 케이비에스를 제일 위에 띄워주지만 이게 무료가 아닌 경우에는 막 무료 다시 보기 이런 걸 많이 치세요, 어른들은. <clears throat> 네, 그러면은 이렇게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런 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키워드를 쓰셔도 돼요. 이게 다음에, 다음에 한번 쳐볼게요. <clears throat> 어, 다음에 검색을 하면은 어, 이게 구글처럼 케이비에스가 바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이 티스토리가 먼저 나오게 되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다 이런 거 이미 쓰고 있죠. 줄거리 요약 이런 것도 괜찮은 키워드예요. 그래서 이런 글들 보시고 또 이런 사람들이 뭐 쓰는지 보시면 좋습니다. 이런 거 막 재방송 언제 하시는지 이런 거 진짜 생각보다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이런 거 쓰시면 되고 <clears throat> 미스 쓰리랑 뭐 돌싱글즈 파이브 이런 거 있잖아요. <clears throat> 미스 쓰리랑 저도 이거 뭔지 모르는데 뭐 출연진 팔 회, 팔 회 검색해 볼게요. <clears throat> 그럼 팔 회 다시 보기, 뭐 재방송 이런 것들 이런 걸 한번 보는 거예요. 다른 블로그들이 뭐를 썼는지도 한번 봐주면 좋죠. 이런 뒤에 회가 붙은 걸로 보통 좋은 키워드는 다시 보기, 재방송 이런 것들도 생각보다 괜찮은 키워드고요. 만약에 제가 또 돈이 굉장히 어 이거는 제가 방송할 때마다 좀 돈 벌었던 건데 이제 옛날에 미스터 트롯 했을, 했을 때가 있어요. 더 이거 신청 방법, 사랑의 콜센터라고 한 적이 있는데 이거 신청 방법 쓴 걸로 이거 방송할 때마다 목요일인가 그때마다 그냥 하루에 사백 달러, 삼백 달러씩 들어왔어요. 신청할 때마다. 제가 이거 이렇게 막 지식인도 많이 남겨놨었거든요. 이분도 어 지, 저랑 같이 활동하시던 분인데요. 이분도 이걸로 돈 굉장히 많이 벌었습니다. 이렇게 지식인 작업 열심히 하셨죠. 이거 돈 많이, 이 돈 많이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한일 톱텐쇼, 미스터 로또 이런 게 하더라고요. 한일 톱텐쇼 그러면은 뭐 투표 방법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되게 돈 되는 키워드예요. 그래서 이미 막 다들 작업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물론 이 네이버 웹사이트 탭 여기 먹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그냥 이걸로 한 달에 정말 천만 원 정도 법니다. 네. 근데 그 이, 이 메인을 못 먹어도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를 활용해서 어, 내 티스토리로 넘기던가 아니면 다음 상위 노출을 시키던가 여기 지식인이라도 해주던가 그런 노력만 해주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네이버 블로그인데 보면 아시겠지만 바로 워드프레스로 보내죠. 이게 돈이 되는, 이런 게 돈이 되는 키워드예요. 그래서 시청률만 검색해도 너무 많은 키워드가 많다. 최강야구, 최강야구도 요즘 핫하죠. 최강야구 직관, 예매 방법, 일정, 후기, 가격, 티켓, 시간, 방송, 스포, 결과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키워드를 쓰시면 됩니다. 너무 내가 뭐 쓸지 모르겠다. 근데 이제 이런 걸 쓰다 보면은 이제 뭐 감이 잡히겠죠. 그래서 뭐 만약에 내가 신용, 그냥 우리가 일상에서 발생하는 것들, 내가 검색했던 것들을 쓰시면 돼요. 제가 최근에 했던 거는 제가 뭐 카드를 만들 거예요. 신한카드를 만들 건데, 어 그럼 추천, 어 혜택 추천, 혜택 많은 거, 혜택 비교, 뭐 카드 혜택 비교 추천 이런 거 검색하겠죠. 그런 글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미리 제가 메인 키워드들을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해 본 다음에 이런 키워드 쓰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다음을 노린다면은 어 다음에서 연관 검색어 나오는 것들 이런 거 쓰시면 되겠죠. 몇 부작인지, 뭐 매일매일 리뷰, 뭐 줄거리, 다시 보기, 미리 보기, 몇 부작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미리 보기 하면은 이미 많이 나와 있죠. 어 이런 게 써보시면 알아요. 정말 돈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도 안 알려준 꿀팁인데요. 전 이렇게 많이 찾았어요. 이렇게 시청률 쳐가지고 어 이렇게 요일별로 어떤 게 시청률이 높은지 확인하면서 하고, 인간극장도 인간극장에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 막 근황, 어 되게 시청률 높은 이런 인간극장, 뭐 근황, 아니면 뭐 이런 구남매에 대한 정보들 이런 거 다시 보기 근황 이렇게 쓰시잖아요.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이게 써보시면 알아요. 그러니까 키워드가 너무 많죠. 우리끼리 막 어, 정부 지원금 하나 노리면서 싸우지 말자 이거예요. 그냥 시청률이 이 퍼센트만 돼도 굉장히 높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또 케이비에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케이블도 보고 종합편성도 보면서 시청률, 이 돌싱글즈 파이브 또 뭐가 궁금하겠어요 사람들이? 이거 나오면 뭐가 궁금해요? 출연진들 몇 살인지, 직업 뭔지, 나이 뭔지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돌싱글즈 파이브 출연진 직업, 나이, 인스타 이런 거 궁금해 한단 말이죠. 그런 거 써주시라는 거예요. 이런 것만 써주셔도 사실 글감에 대한 어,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지금 여기 뭐 제가 여기 작성해 놓은 카카오 키워드 플래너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이런 것도 해주면서 내가 어, 감을 잡는 거 좋은데, 사실 이런 거보다 초보자 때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저런 글들 써보면서 뭐가 돈 되는지를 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이런 것들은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조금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초보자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글감을 찾고 돈을 벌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이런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런 여기 애드센스 팜에 구글이나 네이버에 애드센스 팜을 검색하신 다음에 회원가입만 하셔도 이 무료 전자책을 다 보실 수 있고, 여기서 실시간 검색어도 어, 포털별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겠다, 단톡방만 봐도 그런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조금 어, 이게 제가 이렇게 알려드려 보니까 생각보다 사십 대 이상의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왕초보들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어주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왕초보와 초보 단계가 끝나면은 뭐 네이버 노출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구글용 글쓰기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외부 유입을 어떻게 하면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에 대해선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제가 오 년 동안 정말 많은 강의도 샀고요. 저, 직접 실행도 해봤어요. 그러니까 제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어쨌든 제 경험담을 이야기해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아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